네 번째 영상 면접법 234쪽부터 235쪽입니다. 자, 연구조사자는 객관성과 중립성 유지가 필수라고 하는데요. 자, 직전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말씀드렸어요. 연구조사자가 객관성과 중립성을 유지하는 것은 우리 학술적인, 학문적인 뭐 진리를 탐구한다 또는 호기심 때문에, 호기심 덕분에 무엇을 정말 내가 알아야 되겠다 뭐 이런 거, 아니면은 자연과학을 연구할 때는 이 객관성과 중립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엄격한 기준이 있는지 없는지 등등이 중요한데, 특히 연구윤리, 우리 요새 말하는 연구윤리는 뭐 생명체를 대상으로 연구하는 것, 뭐 사람의 혈액, DNA, RNA 등등을 연구하는 것, 이런 것들은 굉장히 엄격한, 그리고 연구조사자가 잘못했을 경우에 처벌을 각오해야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이 연구조사자가 그 뭐 특정한 입장을 지원하거나 옹호하거나 지지, 서포트라는 개념이죠. 지지해야 되는 그런 연구조사자의 입장이라면 뭐 객관성과 중립성에서 좀 이게 좀 벗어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면접은 일단 사람을 앞에 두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적당히 분위기를 유지하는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만약에 분위기를 유지하지 못하면은, 자, 분위기를 너무 어색하게 하거나 연구조사자 스스로 말이 많아지거나 불필요한 행동을 하게 되면 대상자가 굉장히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고 면접은 실패로 돌아갈 확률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에서 이제 투사적 방법이라는 게 있어요. 234쪽 그 아랫부분부터 시작할 건데, 이게 투사적 방법이 뭐냐면은 그 대상자에게 물어서 답변을 좀 얻기 곤란한 그런 좀 질문들이나 주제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림이나 영상 같은 걸 보여주고, 자, 우리 대상자께서는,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 그림을 보고 이 영상을 보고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그럼 그 느낌이나 생각을 얘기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느낌이나 생각이 원래는, 자, 자기 자신을 그림이나 영상에 투사한 자신의 생각이라는 거죠. 자신의 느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그 민감한 질문들, 뭐 성에 관련된 질문들, 요새는 제가 이런 걸 받아본 적이 거의 없는데, 뭐 성에 관련된 질문들, 그 다음에 뭐 그 사람의 심리 상태, 그 사람의 열등감, 우월감, 이렇게 직접 물어보고 직접 답을 듣기에 좀 곤란한 질문들이 의외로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여기에 대한 경험은 좀 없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직접적으로 응답을 듣기에 좀 까다로운 주제 같은 경우는 자, 간접적인 어떤 매개체를 통해서 그 매개체에다가 뭔가를 얘기하고 뭔가를 느낌이나 생각을 전달하는 게 그 대상자의 본심, 실제 마음이라고 추측하는 게 바로 투사적 방법입니다. 자, 대상자는 그림이나 영상에 자신의 입장을 투사한다는 가정을 쓰고 있는데요. 자, 솔직하게 대상자가 그 영상이나 그림이나 무언가를 보고 매개체를 보고 표현을 하면은 성공적인 결과를 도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그 사회복지학을 전공하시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사회복지를 하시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은 그 미술치료의 부분이, 미술치료. 자, 백지장에다가 뭐 그림을 그리라고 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나무를 그리세요, 사과를 그리세요, 집을 그리세요, 뭐 이런 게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런 걸 잘 그려낸단 말이에요. 잘 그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있는 그 연구조사자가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야 이렇게 하나씩 물어보면서 질문을 해요. 실제로 미술치료에서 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면은 자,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고 얘기를 해요. 자, 그 얘기를 듣고 연구조사자는 얘가 집을 그렸는데 창문이 작구나. 창문이 없는 걸 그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창문, 우리가 저 윈도우 창문이요. 자, 그 다음에 뭐 어떤 사람들은 집을 굉장히 복잡하게 그려요. 뭐 이런 게 있고요. 뭐 이런 게 전부 다 일종의 자기의 마음을 그림에다 투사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근데 놀이치료라는 게 있어요. 우리 어린이를 대상으로 놀이치료, 플레이. 자, 뭐 제가 예전에 해봤던 게 이제 모래성 쌓기 같은 거 있어요. 뭐 이렇게 모래성을 쌓고 거기에 뭐 사람 같은 거 이렇게 작은 요만한 그 사람 같은 거 놓고 이제 그 자신의 심리 상태를 파악하는 건데, 그 가끔은 좀 도저히 나오면 안 되는 그런 것들, 그런 모양들이 이제 교과서적인 게 있어요. 뭐 정상적인 아이들은 이렇게 모래성을 이렇게 쌓고 이렇게 한다. 뭐 좀 너무 과잉보호 받으니 뭐 이렇게 한다. 애정이 좀 부족한 결핍인 애는 이렇게 한다. 뭐 이런 게 있어요. 교과서적인 게 있는데 그거를 많이 학습, 자, 수련하신 분들, 자, 스터디라고 하죠. 수련하신 분들이 이제 그런 거를 잘 집어낼 수가 있죠. 아, 지금 이 아이의 심리 상태는 뭐다. 이게 투사적 방법이에요. 자, 그런데 물어보죠. 그냥 그것만 보는 게 아니라 연구조사자가 대상자, 뭐 아이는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물어봐요. 근데 거기에서 나오는 대답을 가지고 그 찾아내는 방식이 바로 투사적 방법입니다. 자, 근데 그림이나 영상, 놀이, 음악, 미술 치료 같은 거를 이제 이런 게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 이론을 배웠던 사람이나 알고 있는 사람한테는 효과가 없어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아, 내가 이 심리검사에서 좋은 말을 들으려고 그러면 집을 이렇게 그려야 된다. 이런 걸 알고 있는 사람은 안 돼요.
이게 이제 투사적 방법의 이제 단점입니다. 아, 나한테 이런 걸 파악하려고 하는구나. 이걸 아는 사람들 또는 겪어본 사람들한테는 이게 좀 큰, 그러니까 그 일종의 해설서, 우리가 수학 문제 풀이 해설서라 그러죠. 해설서 같은 걸 알고 있는 사람한테는 이런 방법이 통하지 않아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제가 모래성을 쌓는데 나는 진짜 이번에 한번 웃겨보려고 모래성을 막 거의 그 성격 파탄난 사람들이 하는 모래성 쌓기 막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연구 <laughs> 조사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은 정신 감정을 좀 해봐야 되겠다. 문제가 심각하다. 이거 사이코패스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부러 웃기려고 그렇게 만든 거란 말이에요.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절대로. 절대로 안 되는 건데 지금 만연의 상황을 가정하는 거예요. 알고 만들어버리면 이거는 이런 건 의미가 없어요. 투사적 방법은 큰 전제 조건. 알고 그런 것을 알고 그 방법을 의도를 알고 하는 사람한테는 소용이 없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쩌면 잘 된 거죠. 이런 투사적 방법을 많이 그걸 24시간 내내 생각하고 이걸 대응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자, 하다못해 전문가들조차도 내가 지금 투사를 하고 있는지 투사적 방법의 대상인지 아닌지를 모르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다만 이 방법을 쓸 수 있을 정도의 사람이라면 수련, 여러 가지의 경험과 그 체계적인 경험입니다. 체계적인 경험과 교육을 좀 받으신 분들이어야 됩니다. 아무렇게나 하면 안 돼요, 이거는요. 자, 대신에 이런 아주 고급스러운, 그래도 좀 사람의 심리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바로 투사적 방법이라는 거, 이 정도까지 하시면 면접법에 대해서 우리 대면 면접에 대해서는 거의 다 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지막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